돌려지. 하나, 주먹. 그쵸? 주먹. 그럼 이제 이때부터 제가 상황이 바뀌죠? 하나, 둘, 예, 그렇죠.
아, 바로 가는 거군요.
점, 주먹, 바뀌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했던 거 기억하시죠?
네. 오늘 아침 연습하고 오길 잘했다. <laughs>
네, 다시. 하나, 둘, 셋. 근데 이렇게 끌고 가면 안 돼요, 어깨를.
아, 네.
어깨 끌고 가시면 안 돼요.
살짝만 내려줘야 돼요.
네. 보세요. 자, 이 상태에 있을 때 어깨를 끌고 가면 안 돼요. 어깨를 끌고 가는 게 아니라 팔꿈치만, 여기서 팔꿈치만 바꾸시면 돼요. 그럼 그냥 나가시면 돼요. 지금은. 나중에는 뭐 이제 여기서 해놓고 바뀌고 살짝 틀었다가 나가면 되는데 지금은 여기까지만. 그 다음에 살짝만 제껴주십니다. 그럼 이분도 나갔으니까 그럼 되돌아가야지 했는데 공격하니까 방어로 전환된 거예요. 공격했다가 제껴서 이분이 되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난 공격해. 그러니까 다시 방어로 전환. 공격을 하려다가 방어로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빨리 인식하고 내가 동작을 어떻게 하는지 연습하는 거예요. 하나, 둘, 그렇죠? 바꾸고.
아,
아직 틀지 말고. 네. 팔꿈치만, 팔꿈치만. 그렇죠. 얘가 살짝 제껴줘야 돼요.
아, 살짝이요. 들고 살짝.
살짝. 그러면 나도 바꿀 때, 그렇죠. 그럼 이제 방어.
네.
예. 그러면 주먹. 예. 제끼고, 공격. 주먹. 그래서 바꾸고, 방어. 주먹. 틀어주고, 공격. 방어. 그렇죠. 이번에 이제 저희 줄 서서 돌아가면서 한번 바꿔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자, 시작해볼게요.
이 손으로 할까요?
예. 시작할게요. 하나, 둘, 예. 예. 근데 어깨가 올라가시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예.
아, 궁금하다.
예, 팔꿈치만 그대로.
그대로.
예. 장 쳐주시고, 그럼 주먹 보면, 예. 팔꿈치만 바꿔주시면 돼요. 예, 너무 가까이 안 오셔도 돼요. 예. 예, 손 빼시면, 슬쩍, 그렇죠. 주먹. 예. 다시.
그리고,
장, 주먹, 그렇죠. 예. 주먹, 그렇죠.
바꿔주시고, 하나, 주먹,
하는 것만큼
네, 뭐, 그렇죠.
들면서 빼고
그리고, 참, 주먹, 예.
들어오는
바꾸고, 그리고 주먹, 그렇죠.
이렇게 잡고
예, 어깨, 예, 원래 그렇게 됩니다. 예,
들어서 뺐다가
예, 그렇죠. 주먹,
이렇게 해서
예, 주먹 해서 이때 제껴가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서 바로 나가시는 주먹 제끼고, 예, 바로 안쪽으로, 예, 주먹.
주먹 여기서 바로 손이 이게 아니고 이렇게 돼야 돼.
예, 장으로 치는 거예요. 장으로 치시는 거예요. 장으로, 예, 그럼 주먹, 예, 그렇죠. 예,
들어서
예, 거기서 바로, 예, 그러니까 여기서 보세요. 제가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여기 힘 주시면 안 돼요, 형님. 힘 빼시고 바꿨잖아요. 그러면 요 포인트에서 팔꿈치만 떨어뜨리시는 거예요. 그럼 다시 자.
주먹 여기서 이 정도 왔다 그러면 제끼면 바로
팔꿈치만 들고, 예, 그럼 제껴졌죠? 팔꿈치 내리고, 예, 아, 팔꿈치를 먼저 내리시는 걸 봐줘야 돼요. 내리고, 예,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주먹, 한, 팔꿈치, 예.
주먹 들었다가 이 정도는 팔꿈치를 내리면서
그렇죠. 예.
그만큼
주먹,
주먹. 자, 이게 펴지면 안 된다는 게 이렇게 들어가야 돼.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들었다가 이렇게 왔다 그러면 내리면서
제껴, 팔꿈치 떨어지고, 예, 그렇죠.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가 아까 손목 관절기 할 때도 계속 팔꿈치가 떨어져서 팔꿈치가 떨어지는데 그게 말씀 드렸던
주먹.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떨어지고
어깨 올라가지면 안 되고, 예, 주먹, 예, 팔꿈치.
들었다가 다시 떨어뜨리고
그렇죠. 주먹, 좀 할게요. 네.
주먹.
주먹,
들었다가 떨어뜨리면서
네, 네, 주먹, 자,
주먹. 들었다가 뺐다가 떨어뜨리고
네, 주먹, 안, 올리고,
주먹.
그쵸.
주먹.
예.
들었다가, 들었다가.
예.
아, 그래도 자꾸 하니까 이제 좀 순서를 알겠네. 주먹.
예.
들었다가.
그렇죠. 흐름이 자연스러워지시네요, 계속. 예.
이제 좀 주먹.
예. 예.
이제 조금 생각을 안 해도 대충 느낌을 알겠어.
예. 예. 아, 이 흐름이, 예, 느낌.
주먹.
그럼 이제 이때부터 힘을 느끼시면 됩니다.
들었다가, 어,
아, 얘가 이런 힘을 지금 나한테 보내는구나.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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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아, 장.
이거 느끼시잖아요, 지금. 제가 탁 주먹을, 그런 거, 그걸 느껴야 되는 거거든요.
그 부분은 이제 느껴졌어. 이거는 느껴졌어요. 이 부분은.
지금 치단사와 하는 이유가 지금 그거 느끼는 거, 예.
이제 이 부분이 느껴져. 어느 정도 오는지. 딱 주는 만큼만, 주는 만큼만.
그래서 그 생각을 취소할 때 가져가시는 거거든요. 주는 만큼만, 주는 만큼만.
그러니까 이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주는.
예.
근데 이제 순서가 조금 외워졌다, 순서가.
예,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이 기술을 익히는 게 아니라 그 개념만 익히셔도 되거든요. 아, 주는 만큼만, 주는 만큼만. 내가 주는 만큼만.
그럼 다른 것도 지금 주는 만큼만 해야 되고, 밀고, 이렇게 해서,
예, 예, 그렇죠. 지금 주는 만큼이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주먹.
이거 주는 만큼이 아니라 더 과하게 움직이는 거죠. 예, 예.
주먹
그게 아니라 주는 만큼만 움직이는 거죠. 주는 만큼만.
주는 만큼.
예.
더 주면, 이거 돌아가.
더 주면 저는 그거에 같이 돌아가야 되고요. 예.
지금 이제 조금만, 일단 요만큼만.
예, 예, 예. 그쵸. 근데 지금은 이게, 네.
지금은 너무 버티는 것 같아서.
근데 이게 결국은 나중에 이제 서서 전진했다가 물러났다가 바꿨다가 전진했다가 이제 발도 쓸 거거든요.
또 그런 또 그런 게 있구나.
예, 예. 지금은 제자리에서 하고.
그러면 이 제자리에서 지금 하는 이 플로우가 되게 중요한 거네. 지금 하는 게.
예, 요 플로어를 하고 나면 이제 두 손으로 전진하고 바꿔서 다시 공격하고 또 들어가고.
해볼. 아, 그럼 이걸 잘해야겠다. 이제 완전히 왜 안 해야 되나? 완전히 자다가도 그냥 막 해야 되는 거네.
아, 그냥 이거 흐름만 어느 정도 그냥 익히시면 돼요. 외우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좀 이제.
예, 따라오는. 예, 요것만 되시면 돼요. 그럼 이제 그 힘의 대로 움직여지는 거잖아요. 그것만 되면 돼요. 한번 바꿔볼게요. 파랑이, 파랑이.
너 고정해. 너가 고정해.
응.
시작.